자, 오늘은 여태 나온 AI 영상 생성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발전된 형태의 프로그램이 나와서 공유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 주제만 넣으면 영상을 만들어주는 AI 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인비디오 그리고 플리키 이렇게 두 가지인데 과거에는 플리키가 인비디오에 비해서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제가 다루지 않았지만 최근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는 인비디오랑 비슷하거나 어떤 면에서는 개인적으로 인비디오보다 사용하기가 훨씬 좋다고 느껴져서 사용 방법에 대해 한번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플리키는 데스크톱 크롬에서만 작동을 해요. 자, 폰에서는 안 되니까 컴퓨터를 켜시고 크롬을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긴 홈페이지인데 오른쪽을 클릭하시고 자, 한국어 번역을 눌러줄게요. 자, 그럼 이제 한글로 다 변경이 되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할게요. 자, 옆에 가입하기를 누르고 이제 가입을 할 건데 저는 구글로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 몇 번이면 바로 가입이 되죠. 자, 이제 바로 영상을 만드는 게 가능한데요. 그 전에 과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무료로 사용도 가능한데 한 달에 영상 5분 정도 생성이 가능해요. 이게 어떤 건지 테스트해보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니까 자, 가입해보시고 먼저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우선 구독 플랜은 기본, 프리미엄 두 가지가 있고 각 플랜마다 연간 결제, 월별 결제가 있는데요. 연간 결제는 25% 할인이 들어가요. 제가 1년 동안 빡세게 한번 해보고 싶다, 올해야말로 꼭 한번 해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연간 결제도 나쁘지 않겠죠. 기본 플랜이랑 프리미엄의 차이점은 우선 한 달에 주는 생성 시간이 다른데요. 자, 기본 플랜은 매월 180분, 프리미엄은 600분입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이것저것 차이가 있는데 제일 눈에 띄는 건 사용 가능한 음성 종류예요. 플리키는 11랩스의 보이스 엔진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기본 플랜에서는 여기 보이시는 표준 음성에 모두 접근이 가능하고 하단에 보이시는 매우 현실적인 목소리, 여기가 바로 11랩스 보이스 엔진을 사용한 음성들이에요. 모두 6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프리미엄 요금제에서는 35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잘 비교해 보시길 바래요. 이렇게 요금제 비교는 여기까지만 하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새로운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진행이 돼요. 옵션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 여기 파일 형식은 동영상만 만들지 오디오만 만들지 고르는 곳인데 우리는 쇼츠를 만들 예정이니까 동영상을 선택하시고 하단에 언어와 방언을 고르시면 돼요. 자, 가끔 방언을 선택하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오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다른 언어로 한번 바꿨다가 다시 한글로 바꿔주면 해결이 됩니다. 자, 파일 이름은 아무거나 한번 써볼게요. 자, 플리키 예시라고 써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종횡비는 자유롭게 고르시면 되는데 초상화 9:16이 세로로 긴 영상이고요. 정사각형으로 된 영상도 있고 가로로 되어 있는 일반적인 영상도 있는데 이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9:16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옆에는 어떤 방식으로 영상을 생성해낼지 고르는 부분인데요. 주제를 입력하고 자동으로 생성하는 기능은 여기 아이디어를 클릭해 주시면 사용이 가능해요. 블로그, PPT, 트위터, 제품 설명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내용을 토대로 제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옵션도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클릭하고 제출 버튼을 누르고 넘어가 볼게요.
이제 여기가 어떤 영상을 제작할지 정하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아이디어 프롬프트가 어떤 영상을 제작할지 주제를 적는 부분인데 어떤 주제건 무관하게 괜찮은 영상을 제작을 해줘요. 근데 여기서 플리키를 잘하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아이디어 프롬프트에 주제를 구체적으로 적어줄수록 더 구체적이고 괜찮은 영상이 나와요. 뭐 예를 들면 부동산 투자 팁 이런 것보다는 초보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 3가지 이런 식으로 제작했을 때 더 좋은 영상이 나와요. 그런 말 나온 김에 초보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 3가지 이걸 주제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자, 아이디어 프롬프트의 주제를 써주고 아래 지속시간을 선택을 해줘야 돼요. 쇼츠는 1분까지 업로드가 되니까 최대 지속시간을 1분으로 해주고 아래 스톡 미디어를 선택을 하고 제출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미디어를 생성하고 다 되는데 한 10초에서 20초 정도가 걸려요. 자, 이제 생성이 되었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죠. 한번 재생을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투자를 처음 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지역 시장을 깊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모든 지역은 그 지역에 따른 특징이 있고 그 특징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명확히 파악하고 투자해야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처음 나온 영상을 보시면서 생각해야 될 거는 바꿔야 할 부분이 어떤 건지 찾아내는 건데요. 우선 이번 영상의 대본은 마음에 들게 잘 나왔는데 그래도 조금 다듬어야겠죠. 자, 자막도 템포가 조금 안 맞고 가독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경에 나오는 영상들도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인트로가 너무 길었죠. 자, 하나씩 변경을 해볼게요. 우선 화면 설명부터 한번 해드릴게요. 자, 왼쪽에 있는 게 각 장면에 대한 설명, 그리고 대본, 그리고 가운데가 어떤 영상이 나올지를 보여주는 프리뷰 화면, 그리고 오른쪽이 그 장면을 수정하는 곳이에요. 자, 왼쪽 상단에 있는 게 영상의 배경음악인데 이런 프로그램에 있는 배경음악은 나중에 저작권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사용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기 삭제 버튼을 눌러서 배경음악을 삭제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인트로의 대본을 조금 변경하고 싶은데 대본의 변경은 글씨를 클릭하면 쉽게 수정이 됩니다. 자, 여기 앞뒤를 조금 잘라서 간결하게 변경을 해볼게요. 자, 한번 차이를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다음은 성우의 목소리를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자, 목소리는 여기 마이크 표시 아래에 있는 이름을 클릭하면은 목소리를 선택하는 곳으로 넘어오는데요. 상단에 있는 목소리들은 상대적으로 퀄리티가 좀 떨어지고, 자, 하단에 있는 목소리들이 ElevenLabs Voice Engine으로 제작된 고퀄리티 목소리들인데 일반 요금제에서는 여기 6가지 사용이 가능해요. 자, 모두 사용하려면 프리미엄 요금제가 필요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6개 중에 연현 목소리가 이 영상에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목소리를 클릭해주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한 다음에 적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배경 영상을 한번 변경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주식 관련된 영상이 계속 나오는데 부동산 관련된 걸로 조금 변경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제에 맞게 영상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우선 첫 번째 화면에는 분위기 있게 야경이 나올 수 있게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영상 변경은 장면을 클릭하시고 하단에 있는 사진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 원하는 영상을 검색하면 사용 가능한 영상을 보여줘요. 도시 야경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아, 여긴 영어만 지원이 되니까 번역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파파고나 챗GPT를 한번 사용해 주세요. City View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단어를 치고 엔터나 옆에 찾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결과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영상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재생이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돼요. 자, 마음에 드는 걸 찾으셨으면 이제 클릭을 해주면 변경이 완료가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자, 이런 식으로 영상에 어울리는 장면으로 하나씩 변경을 해볼게요. 자, 다음은 자막을 변경할 건데, 자, 아직은 자막의 정확도가 조금 떨어져요. 자, 근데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다 해보니까 그나마 정확도가 높게 나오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내가 변경할 장면을 클릭을 해주고 자, 대본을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막 타이밍이 잘 안 맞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 오른쪽에 표시 부분으로 가서 단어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여기 체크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 해제를 할게요. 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글씨 크기를 조금 키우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글씨체와 글씨 크기 그리고 글씨 색깔은 이쪽에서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폰트나 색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 사용해 주세요. 우선 폰트 크기를 크게로 한번 바꿀게요. 그리고 여기 하단으로 좀 내려오시면 오디오 시각화라고 있는데 이건 지금 나오는 음성을 시각화하는 건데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하면 시각화가 나오는 장소를 고를 수 있는데 전 이걸 하단으로 넣고 이 상태로 한번 볼게요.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자, 여기 성우 속도도 변경이 가능한데 지금 말하는 속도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100에서 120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자, 이렇게 수정이 된 영상은 다운로드를 누르면 렌더링이 시작이 되고 렌더링 후에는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자, 완료된 파일을 다운로드를 누르면 다운로드 폴더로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한번 다운로드된 파일 한번 볼게요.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첫째, 지역 시장을 깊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모든 지역은 그 지역에 따른 특징이 있고 그 특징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명확히 파악하고 투자해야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아직 하나가 빠져 있는데 바로 배경음악이에요. 자, 배경음악은 영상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하도 Epidemic Sound 얘기를 많이 했더니 Epidemic Sound에서 이번 영상을 협찬해 주시기로 했어요. 자, 그럼 제가 이번 영상에서 Epidemic Sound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우선 Epidemic Sound의 가장 큰 장점은 제공하는 음원들의 퀄리티에 있죠. 자, 최고의 아티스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최고의 음원으로 영상을 제작하시고 싶으시면 여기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작권 때문에 항상 골치가 아픈데 Epidemic Sound의 채널 주소를 입력하고 나면 여기 있는 음원들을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뭐 100개, 1000개도 써도 괜찮아요. 그리고 메인 페이지를 보시면 항상 주제별로, 장르별로, 분위기별로 섬세하게 curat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영상에 딱 맞는 음악을 찾는 게 굉장히 쉬워요. 예를 들면 오늘 주제가 부동산이잖아요. 그럼 상단에 음악을 클릭하시고 아래 테마로 내려오시면 기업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부동산 테마가 따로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부동산 주제에 어울리는 음악들을 Epidemic Sound 큐레이터들이 선정을 해놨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음악을 찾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 큐레이터가 선정한 부동산 테마 음악 중에 소나라는 곡을 사용해서 영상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캡컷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플리키에서 제작해준 영상을 넣고 음악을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 흰색 줄을 클릭하시고 움직여서 음량을 조절해 볼게요. 그래서 음량이 적당히 조절이 됐으면 자, 여기 내보내기를 누르고 하단에 내보내기를 한번 더 누르면 완성이 됩니다. 한번 영상과 음악을 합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동산 투자 초보분들을 위한 짧고 굵은 팁 3가지. 첫째, 지역 시장을 깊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모든 지역은 그 지역에 따른 특징이 있고 그 특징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명확히 파악하고 투자해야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재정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예산을 넘지 않도록 하고 예상치 못한 비용에 대비한 여유 자금도 준비해야 합니다. 취득세, 중개수수료, 수리비용 등을 고려해서 실제 필요한 금액은 얼마인지 계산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장기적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단기간에 큰 변동을 보이지 않습니다. 단기간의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신중하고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꼼꼼히 준비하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면서 지역 시장을 깊이 이해한다면 성공적인 투자가 가능할 것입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AI로 영상을 제작하는 건 유튜브나 다른 플랫폼에서 영상을 만드는 것의 시작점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을 계속 꾸준히 연구해야 되고 영상 외적으로도 채널 브랜딩, 수익화 같이 다방면으로 고민이 필요해요. 내가 쉽게 만드는 건 다른 사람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